이건 애기부터 해야 돼.
어려웠는데.
이건 애기부터.
어려웠는데.
싫어.
엄마야, 은채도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한다.
그 다음은 이거 한다.
응.
냐, 냐. 응.
어휴. 올, 올, 잘하는데.
옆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롱.
요, 멋진데? 은채도 잘하는데? 응. 어퍼컷. 밑에서 위로 어퍼컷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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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어. 바람 소리가 나게 휙, 휙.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이야. 은채야, 좀 멀리 떨어져. 오빠하고 떨어져. 뒤에 부딪히면 아야 하겠다. 은채야, 뒤로 와, 뒤로. 어, 그래.
오빠가 해줬어.
어. 음, 양근이 잘 따라한다.
은채 이것을 뭐 한대 맞겠다.
은채야, 뒤로 조금 더 물러. 오빠한테 저 휘둘리면 맞으면. 아이고야, 야.
아이고.
달리기다. 달리기 아까 했었잖아.
어, 맞아.
이거도 해보자.
여기는 무릎을 좀 많이 들어야 되나 봐. 달리기 할 때. 어. 그렇지, 그렇지.
양근이 너무 빨리 해야 돼. 천천히 해야 되는데.
이건이 우동이 맞다.
아유, 잘한다. 양근이 뒤에는 벌써 뭐 몸짱 된 것 같다. 땡.
그냥 이건 굴리기 아니야?
응. 야, 임양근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야, 이문채도 잘하네.
근데 왜?
어.
아, 잘하네, 이문채.
저도 양근이 어떻게 떨고. 여보, 은채 좀 봐요.
얼마나 잘하는가 몰라. 어, 이거 또 해. 줄넘기 한다 또. 어.
이 세트.
아, 그게 한 세트인가 보다. 이제 두 세트 들어갔다. 어.
이거 몇 세트까지 있어?
이거 저번에 보니까 세 세트더라고.
어, 한 삼 세트 하겠지.
응.
너무 싫어.
됐다.
응.
너무 힘들어. 은채는 조금 쉬어, 그러면. 은채는 아- 애기니까 좀 쉬어.
장판이 왔다 갔다. 아이고, 이놈들아. 어찌 저렇게 갈갈이같이 잘하나. 우리 양근아 조금 천천히 따라해. 너무 힘드니까. 어.
그래, 저 아저씨들이랑 속도를 맞춰, 양근아. 너무 빨리 하면 힘들어서 못해.
응.
아저씨.
엄마, 까까 봐요.
응가가 마려워. <laughs> 알았어.
어.
어, 양근 잘하네.
응.
그냥 많이 따뜻하다.
어, 그렇다.
어어.
아, 궁뎅이를 자꾸 저랬더니 기저귀 끈이 그 궁뎅이 붙어버렸구나. 늘어져갖고.
아,
끈을 아까 잡고 저쪽에서 해야 돼. 말도 쌌다.
더워.
응, 양근이 이거 하고 샤워하자. 원래 온천 갔다 온 날은 샤워 안 하는 게 국룰인데.
어, 나 안 해. 못해야 돼.
어, 양근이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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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. 그렇지. 어, 잘한다.
어휴. 앞으로 하는 거야, 뒤로 하는 거야?
근데 왼쪽에 있는 애는 양근이보다 못한다.
돌리는 거야?
앞으로, 앞으로. 그러네.
응.
양근이가 더 빠르네.
나이도 없는데 저만이
응.
외국인가 본데 좀.
응.
어, 잘한다.
아까 한국말로.
야, 양근이 잘하네.
이건 안 쉬고 계속 돌아가네.
딱 십 분짜리니까.
십 분짜리?
응.
응.
쉬는 거 있는데?
어, 그래?
지금 조금 잠깐 쉬고 연습 보여주는 거네, 뭐.
어,
다 했어?
응. 아, 달리기다. 응. 응. 빨리 이거 끝났으면 좋겠다, 이 세트.
그래. 힘들지?
어, 이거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. 달리기 하고선 끝나.
어, 그래. 맞아.
나 이거 끝까지 할 거야.
그래.
아니네? 이걸 해야 되네.
이제 저 끝에 난 힘드나 봐.
누구?
어,
그러네.
누구?
허우적대고 있네.
홀짝?
음.
응, 응.
그러네?
양근이보다도 자세가 엉성하다.
그러니까, 맞아. 양근이가 훨씬 낫다.
어,
누구? 까마?
저 끝에, 어, 저 끝에 있는
이쪽에, 이쪽에
까마네?
아저씨, 어, 응.
뭐 바지 얼룩덜룩한 거 입으네.
아.
까만 바지하고 여자애하고는 잘하는데.
다 했네. 축하.
미션 큐 잘했다.
와.